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안 되거든요. 아우.
First Blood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서이 오서이. 라인이 근데 밀어야 되네. 이대로 집 가면 라인 손해 좀 보거든. 좀만 미는 거 보고 여기까지 먹고 집 갔다 올게요. Hi HI 리신 좋고 플래시는 무조건 빠지죠. 잡을만한데 이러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볼리비아 Q를 플래시로 피했어야지 이 자식아. 세트가 전판에 리븐 만나더니만 점화 들고 왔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리신 오니까 천천히.
저들은 도를 넘었어.
W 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점화 리븐으로 킬 따고 손해보는 건 어쩔 수 없어. 손해본 다음에 다음 점화로 또 메꿔야지 차이를. 라인까지 이득 벌려면 안 되지 점화도. 다음 점화로 그 차이를 메꿔야 돼, 레벨 차이를. 그게 또 점화의 장점이잖아? 점화가 콜이 또 빠르니까.
나
징수는 딱 한 번 가봤어. 그때 상대 이즈리얼이 너무 잘 커서 징수를 가야 뭔가 변수가 나올 것 같아서 이거는 조금
너무 많은 죽음이
제압되었습니다.
Q쿨만 살짝 돌았어도 잡았는데, 아, Q가 다 빠졌을 때 와가지고 씨. bottom이 근데 보여준 다음에 그렇죠. 대각선의 법칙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언제나 시간이
궁 천천히 써야 돼요. 세트 프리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럼 못 맞췄어, 씨. 그래도 W cool이었죠? 밥 먹으러 갈까? 아, 배고프다. 님들 나 배고프. 밥 먹으러 가도 되나 혹시? 보여주나? 한 대 더. 한 대. 어어어어어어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긴 잡았다 그래도.
도를 넘어
유미 개사기네. 공 없거든.
학살 중입니다.
이즈리얼은 심파자 너프도 심파자 너프지만 그냥 챔프 자체도 너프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요? 나만 그렇게 느끼는 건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도 이 판은 상대도 잘한다, bottom이. 기다렸다 선혈돈 모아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폭력을 혐오하는
안 되거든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W 중앙을 맞췄어야지. 해볼만한 try긴 했는데 W를 비껴 맞아버렸어. 유미 이름이 아기 유미였네. 유미도 장인 챔프가 될 수 있나? 근데 유미도 장인이라고 쳐야 되네. 아니 물론 유미도 뭐, 네 그렇죠. 저도 유미 좋아해요. 네, 유미 귀엽고 또 유미 타면 리븐도 날아다니니까. 리븐 유비 시하고 이런 거 아닙니다. 저는 향로 서포, 그러니까 util 서포 좋아해요 저는.
난 영혼까지 없애는 건 아니야.
그런 방 아닙니다. 아 그렇죠. 유미 장인보다는 유미 원챔, 유미 숙련자, 고수?
나
유미 고수? 뭐 진짜 고수인가 본데요? bottom 또 너무 터지는데?
저들은 도를 넘어
세트가 플래시가 없어서 궁극기만 조금 조심합시다. 플래시는 없어요 세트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W 빠지면 점멸로 마무리. 병 느끼겠는데? 안녕 피아노 소나타. 두 판 연속으로 힘들겠네 저 친구. 2대1 하고 싶긴 한데 공이 없어서. 뭐 올라나? 볼베 오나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와봤자 볼베 같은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안 되거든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공으로 세트 마무리 딱 해주고. 허허.
제압되었습니다.
까비. 스펠 다 썼네. 힐은 빠졌나? 힐은 못 봤어. 와드긴 해. 아, 죽었네. 오! 야, 카이사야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카이사. 카이사 같았어. 아니, 카이사 테디 같았어. 방금 그 플레이는 진짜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데? 페더 원컵 낼 수 있겠죠? 방템이 없거든요, 아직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전멸을 써도 점화가 걸려있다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우, 그래도 저 이지유미는 진짜 이지유미긴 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파괴했습니다.
끝나나? 유미 터졌네요. <laughs> 네. 그렇죠. 그냥 말 그대로 유미가 터진 건데. 표현이 조금, 네. 네. 뭐야, 이거. 뭐야.
전장의 지배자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
죽었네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제. 캐리, KARRY.